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자, 해당 영상은 이제 오늘 뭐 제2의 SG 사태다 뭐 이런 내용 나오면서 하한가가 장중에 이제 5종목이 좀 똑같은 모습으로 거래원도 좀 뭐 비슷하기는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지금 얘기가 있기는 하죠. 뭐 어디 거다라고 딱 정확히 나오진 않았는데 뭐 어디 투자 카페 운영하시는 분 거기서 그 카페에서 좀 밀고 있던 그런 종목들이 대다수 하한가로 나왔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나오고는 일단 뒤에 이야기고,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주식시장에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나중에 이제 안 맞아야 될 거 아니에요. 뉴스 없이 얘네들이 특별하게 악재가 있지가 않아요. 뉴스 없는데 그냥 하한가가 5종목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말 간단하게 필터를 할 수 있는 부분이죠. 뉴스 없이 하한가 5종목. 그래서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이런 종목을 피하는 방법, 뭐 피한다고 해가지고 내가 모든 들고 있는 종목에서 절대 안 나온다 이런 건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1차적으로 갖다가 필터만 해도 사실상 SG 사태 종목들도 그렇고 이번 종목도 그렇고 피하기 정말 쉬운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이랑 이번 내용에 대해서 한번 좀 같이 묶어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일단 하한가가 이렇게 동일산업, 동일금속, 만호제강, 대한방직, 방림 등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은 이제 좀 눈에 익은 종목도 있고, 그 다음에 대다수의 종목은 근데 사실상 시장에서 별로 눈에 익지는 않을 거예요. 특히 세력주 테마주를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동일산업, 동일금속 뭐 이런 기업들이 있는 건 알죠. 있는 건 알지만 매매를 했던 기억은 사실 거의 드무실 겁니다. 일반적으로 세력주를 매매를 하셨다면은. 그래서 오늘 이 종목들이 좀 맞춘 것처럼 같은 시간대죠. 10시 반 넘어서 뭐 이렇게 11시, 이게 정말 거래가 없으니까 이 분봉이 좁아요. 바코드 분봉이라고 하죠. 흔히들 띡띡띡띡 끊어지는 이런 이상한 분봉이고, 그리고 맞춘 듯이 이제 10시 반, 11시부터 해서 12시 이전에 하한가에 쫄쫄쫄쫄 들어갑니다. 12시 8분, 11시 56분, 그 다음에 12시, 그 다음에 여기도 뭐 12시 12분, 다 비슷비슷해요. 같은 시간대에 좀 하한가를 갖고, 그리고 이제 현재가를 좀 보면은 뭐 공통점이라고 완벽하게 좀 하기는 그렇지만 대다수의 종목들이 일단은 매도 상위를 보시면은 뭐 이베스트도 있기는 하지만 신한투자, 뭐 이런 KB, 신한투자, 이런 애들이 있기는 한데 엄청 공통적이진 않거든요. 근데 일단 KB랑 신한이 좀 위쪽에 있죠, 보통은. 그래서 여기도 KB가 좀 있고 이런 식의 모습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뭐 SG 때 그때 뭐 이제 CFD 그런 식으로 갔다가 뭐 특정 거래원에서 다 미친 듯이 쏟아냈다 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한 건 있어요. 이 종목들이 공통점은 거기선 좀 떨어지는데, 결국에 이 종목들이 지금 뭐 뒤에 뭐 이야기가 또 나오겠죠. 여기 뉴스들은 막 다다다닥 붙어 있네요. 이미 SG증권발 사태와 다른 듯 뭐 닮은 꼴 그러면서 투자 카페 운영자 뭐 누구랑 엮여 있다 이런 내용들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요거에 대해서 이런 종목들을 딱 봤을 때 두 가지를 일단 항상 고려를 하시면 돼요. 이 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차트와 평상시에 평소 거래대금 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는 이제 좀 유명해졌죠. 이런 차트들은 이렇게 쫄쫄쫄쫄쫄 올라가는 이 차트는 기본적으로 쫄쫄이 차트 뭐 이런 거를 이제 뭐 사람마다 좀 다르기도 해요. 뭐 생선 뼈를 닮았다 해가지고 막 위아래로 막 이러니까 생선 뼈 차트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는 이런 거를 이제 좀 쫄쫄쫄쫄쫄쫄 움직인다고 해서 쫄쫄이 차트라고 부릅니다. 쫄쫄이 상승하는 이런 종목들 계속 야금야금 오르는 거예요. 야금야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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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금 하면서 뭐 개미가 기어가듯이 쫄쫄쫄쫄쫄쫄 생선뼈 같기도 해요, 보다 보면은. 그래서 생선뼈 요런 차트 또 최근이 아니죠. 비슷하게 이슈가 됐던 게 뭐가 있죠? 이베스트 관련 종목들이 비슷하게 이슈가 좀 많이 됐었죠. 최근에 기억이 나는 게 이베스트 증권사 그 이제 거래원 조심해야 된다는 거는 알고 계실 텐데, 이노룰스 요거가 이틀 전 어제 이랬던 것 같은데 여기 있네요. 요런 식의 차트들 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쫄 계속 올라가다가 시원하게, 이거 이베스트 거래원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LCT? 뭐였지? 기억이 조금 가물가물 해가지고 LTC 이런 종목들, 얘도 쫄쫄쫄쫄 상승을 하다가 뒤에 약속을 한 듯이, 물론 얘네는 이제 그 거래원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베스트 거래원, 이게 과연 언제까지 이런 모습이 계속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나오긴 나와요.
좀 됐는데 이게 지금 거의 반년은 된 것 같거든요. 제 기억에도 이베스트 증권사 거래원 쭉 이렇게 나오면서 한번 투매 나오는 것들. 근데 이런 움직임처럼 일봉이나 분봉이나 거의 비슷한 맥락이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쫄쫄쫄쫄 상승하는 차트들은 뒤에 투매가 나올 가능성이 점점 높아집니다. 대신에 이제 그건 있겠죠. 나 이거 정말 밑에서 잘 잡았어. 근데 종목이 내과 들고 있는 게 쫄쫄쫄쫄 우상향을 해. 뭐 그러면은 이제 감지덕지 감사할 일인데, 그것과 별개로 이런 차트에 대해서 내가 밑에서 잡은 것도 아니고 수익금을 담보로 홀딩하고 있는 구간도 아니고 신규로 갖다 진입하기에는 절대적으로 주의해야 하는 차트라는 거예요. 이런 차트는. 이 차트는 세력주 테마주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좀 배제를 시키는 게 좋은 차트입니다. 엄밀히 말하면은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이랑 관점이 달라요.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장에서 뭐 관심 없더라도 천천히 그 가치, 뭐 기업의 가치, 뭐 실적부터 해가지고 계속 반영되면서 천천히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최소한 세력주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차트는 배제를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쫄쫄쫄 상승하는 차트들은 항상 딱 차트를 앞에 보고 이 종목이 쫄쫄쫄쫄 움직여요. 계속. 물론 여기서도 누군가는 여기서 사가지고 나 이거 뭐 26,000원 사서 30,000원에서 팔았다. 차익 실현 하면은 잘하신 겁니다, 자기가. 근데 대체적으로 신규 진입에는 좋은 차트는 아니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특히 세력주 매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차트는 사실 거들떠 볼 이유가 없는 쫄쫄이 상승에 대해서 왜 쫄쫄이 차트가 안 좋냐, 그냥 쫄쫄이 차트가 안 좋다라고 하면은 왜 안 좋은지 모르잖아요. 그 부분을 꼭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쫄쫄이 차트에 대해서 요런 차트는 결국 두 가지가 문제입니다. 이 거래대금의 문제가 되는 거는 이따가 뒤에 같이 엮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은 시장에 관심이 잘 안 쏠려요. 그거는 거래대금이랑 어느 정도 엮이는 부분이 있고, 쫄쫄이 차트라는 거는 결국에는 힘을 세력이 시원시원하게 개입해서 팍팍 올리고 팍팍 밀고 이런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의 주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주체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판단이 안 된다는 거에 문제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 하한가를 갔는데 오늘 거래대금이 얼마인지 꼭 보셔야 됩니다. 얘네 시가총액이 3천억, 4천억짜리인데 지금 얼마예요? 거래대금이 하루 종일 해서 100, 1000억, 10억, 꼴랑 20억으로 시총 4천억 가까운 애가 20억으로 하한가를 갔어요. 이해가 가시나요? 시총 2천억짜리가 20억으로 하한가, 시총 2천억짜리가 50억도 안 되는 금액으로 하한가, 2천억짜리가 19억으로 하한가.
이런 식으로 시원시원하게 등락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면은 기본적으로 이게 거래대금을 좀 빼놓고 설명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이 쫄쫄이 차트의 단점은 조용히 오르는 거죠. 장점이라면은 장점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는데 조용히 오르는 차트예요. 즉 그렇기 때문에 뭐죠? 지금 처음에 설명드렸던 부분이 이 종목들 최근에 이제 매매하셨던 분들이 있나요? 없다고는 못할 거예요. 없다고는 제가 딱 확정 짓지는 못하겠습니다. 예상외로 어디 진짜 숨은 종목들까지 매매하시는 분들이 항상 주식시장에 넘치기 때문에. 근데 사실상 어느 정도 매매 틀이 잡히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 종목들을 매매를 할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하나도 없어요. 내가 이 회사들에 대해서 내부 정보를 알고 있거나 한 게 아니라면은 이런 애들은 검색식으로도 좀 나오기 쉽지도 않고 시장에서 관심이 쏠릴 이유가 하나도 없죠. 왜? 재료를 붙였냐? 아니면은 뭐가 움직임에 대해서 시원시원하게 뭐 등락률 뭐 한 20%, 결국 실시간 종목조에 올라오고 할 때는 그 종목은 세력들이 힘을 써서 당일 주가 상승률을 크게 만들어 준다거나 거래대금이 빵빵 터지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들은 그거에 해당되는 부분이 없죠. 왜? 쫄쫄이 차트이기 때문에. 나 하루에 1%, 2%, 3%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종목이 그거랑 같이 연동돼서 거래대금을 봤을 때 안 터지잖아요. 하루 종일 움직였는데 15억이에요. 오늘 하한가 밀었는데 20억이에요. 20억으로 지금 하한가를 밀었습니다. 사실상 우리가 항상 매매하는 종목들, 오늘 주도주였던 종목들 한번 볼까요? EV 첨단 소재, 얘 5,600억이에요. 5,600억입니다. 시총 5천억짜리인데 5,600억이 터졌어요. 레이크 머티리얼 시총 1조 4천억짜리인데 6천억이 터졌습니다. 애경케미칼 5천억이 터졌습니다. 대금이 시원시원하죠? 근데 얘네들은 하한가까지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20억으로 지금 일단 하한가를 보냈다는 거예요. 지금 잔량은 계산도 안 했는데 뭐가 됐든 장중에 거래된 게 그냥 하한가까지 22만원에서 15만원까지 미는데 20억밖에 안 들어갔다는 거죠. 20억치만 매매가 된 거예요. 매도가. 조용히 오르는 차트라는 거는 같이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장점일 수 있는데 결국 그걸 뒤집어 말하면은 시장에서는 관심이 1도 쏠릴 이유가 없는 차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은 자연스럽게 뭘 더 좋아할까요? 세력.
세력은 뭐 이번에 그 CFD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우리가 보통 주식시장에서 좋아하고 추종해야 되는 세력은 결국에 목적이 하나죠. 주가 올려서 개인들한테 떠넘기는 행위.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게 뭐가 따라오죠? 정상적인 세력주라면은 거래대금을 같이 동반을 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왜? 대금이 없으면 자신들의 물량을 떠넘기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개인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뉴스를 붙이고, 뉴스를 붙이면서 호재 뉴스 붙이고 끌어올리고 주가 차트 막 위아래로 흔들다가 끌어올리고 돌파시키고, 그러면서 시장의 관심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서도 대금이 계속 터지잖아요. 3천억, 3천억, 5천억, 뭐 6천억. 그러다가 이제 고점에서 이제 좀 팔아야겠다 하면서 팔면서 팔 때도 그냥 안 팔아요. 팔면서도 땡겨 올리고 다시 팔고 땡겨 올리고 이런 움직임들. 거래대금이 계속 지속적으로 붙어줍니다. 이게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뭐 세력의 종류가 당연히 여러 개가 있겠지만 가장 이상적인 세력이란 말이에요. 종목에 붙을 수 있는. 오를 때 대금을 동반을 해줘야 돼요. 이스스페셜티 케미칼, 얘 그냥 대금 없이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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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 갔나요? 아니죠. 여기서부터 대금이 하루에 그래도 2천억, 4천억, 5천억, 5천억, 3천억, 7천억 막 붙어요. 이 뒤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올라가면서 그래도 대금이 계속 붙어야지 시장에서 관심도 갖고 얘가 뭔 뉴스가 있나 뭔 재료가 있나 개인들이 알게 되는데, 이 종목들 이렇게 올라갈 때 진짜 세력주 매매하시는 분들은 사실 이거 그냥 머릿속에 이 종목이 이렇게 올랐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100중 90명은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게 정상입니다. 틀린 게 아니에요. 평상시에 종목을 너무 열심히 안 봤다 이럴 수는 없는 게, 어차피 세력주 매매하는 입장에선 시장에 관심이 핫한, 막 미친듯이 막 자극받고 대금 쏠리고 재료 좋아가지고 막 부각시키는 세력들이 그런 종목을 봐야 되는데, 얘는 차트에서 애초에 그런 흔적이 하나도 없죠. 그냥 날마다 2%, 1%, 2%, 1%, 2%, 1% 그리고 그렇게 관심을 끌지도 않으니까 대금도 뭐 100억, 1000억도 아니고 10억, 20억, 뭐 좀 많이 터져도 100억이네요. 아, 100억이면 많이 터졌네, 이 종목에서. 그리고 이게 그 종목들이랑도 비슷하죠? 삼천리, CFD 이런 것들. 쫄쫄이 차트잖아요. 대금도 안 터져요, 평상시에. 즉 평상시에 대다수의 시장 참여하는 개인들이 볼 일이 없는 차트라는 겁니다. 이 차트가. 그냥 지나고 나서 봤을 때는 야, 이거 20만원에 샀으면은 지금 뭐 몇 배야, 2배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상식적으로 이거 저기까지 갈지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진짜 작업을 한 그 분들 빼고서는.
그렇기 때문에 일반 개인 입장에서는 20만원이든 이게 15만원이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언제 밀릴지 모르거든. 얘가 사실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한가 나왔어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차트란 말이에요. 대금도 동반을 안 했어. 차트에서 그냥 쫄쫄이 상승하면서 시장에 관심도 없어. 그러다가 자신들이 뭐 목표를 달성을 했든 아니면은 뭐가 문제가 생겼든 하면서 매도 물량 나오고, 근데 매도 물량 나오면 이 차트의 또 문제는 뭐냐? 평상시에 관심, 대금이 없었기 때문에 시장에 관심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 차트가 쫄쫄쫄쫄 하니까 시장에서 거들떠도 안 보던 종목이죠. 즉, 이 종목이 밀릴 때 매수세가 안 붙어요. 이거 왜 이 종목 왜 밀리지? 좋아 보이던 종목인데 갑자기 밀리네? 하고 매수하는 그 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적은 거래대금으로 그냥 하한가 보내고 다음날 뭐야 점아가고, 이런 식의 케이스가 이어질 수 있는 차트라는 거예요. 얘네랑 뭐 이제 CFD랑은 좀 다를 수는 있기는 한데 기본적으로 본질이 똑같죠. 차트에 거래대금이 안 터졌고, 거래대금이 안 터지는 이유는 시장에서 관심이 없고, 시장에서 관심이 쏠릴 이유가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조용조용 상승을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종목들에 대해서 평상시에 매매를 했거나 좀 봤던 그 기억은 정말 드무실 겁니다. 뭐 다 없다고는 못하지만. 그래서 요런 차트상 쫄쫄이 차트들, 그리고 아까 전에 그런 이베스트 같은 종목들 또 결국에는 차트가 분봉이든 일봉이든 똑같죠. 쫄쫄쫄쫄쫄쫄 쫄쫄쫄 올라가요. 쫄쫄쫄 올라가다가 누군가 들고 있던 물량 한 번에 시원하게, 얘네들은 시원하게도 아닙니다. 거래대금 20억인데 2천억짜리가 20억으로 갔다 100분의 1 대금으로 갔다가 지금 하한가를 닫아버렸어요. 그래서 차트에서 첫 번째로 거르셔야 됩니다. 쫄쫄이 차트, 주의해야 되는 차트. 그 다음에 이거는 일봉이든 분봉이든, 분봉에서도 저런 모습은 좋지는 않아요. 우리는 시원시원하게 세력 형님들이 보내줄 때 화끈하게 막 20% 30%씩 쏴주는 종목들. 그래야 거기서 이제 변동성이 생기고 이게 세력이 제대로 개입을 했구나, 움직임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서 눌림을 하든 돌파를 하든 하는 거거든요. 이런 잠잠한 거는 상대적으로 세력의 힘이 좀 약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세력이 정말 자금력 자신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쫄쫄쫄쫄 상승시킬까요? 그럴 필요가 없겠죠. 야, 그냥 준비해. 야, 내일부터 이제 스타트 한다 하면서 그냥 시원시원하게, 오늘 EV 첨단 소재 있으니까 요런 모습들 시원시원하게 그냥 상한가 계속 보내버리잖아요. 왜? 얘네도 자신 있거든. 자기들 자금이든 뭐 종목에 대해서 매집을 했든 뭐 뉴스를 뭐 좋은 거 갖다 붙이든 준비돼 있거든. 준비돼 있으니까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쭉쭉쭉쭉 올라가는 것들은 상대적으로 좀 개입이 약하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차트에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그거는 이제 거래대금이 평상시에, 거래대금도 좀 보시면은 어차피 차트랑 같이 연동되는 부분이긴 한데 거래대금이 평소에 안 터져요. 즉 거래대금은 시장 관심이랑 똑같습니다. 시장 관심이 없다는 거죠. 시장 참여자들이 이 종목이 뭐 움직이고 있는지, 뒤에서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몰라요. 관심이 있어야 밀릴 때도 누군가 그래도 나 이거 좀 좋아 보이는데 특별한 아트 찾는데 없네. 나 이거 좋아 보여. 지금 10,000원 구간이야? 사야지. 그런 매수세도 오면서 엎치락 뒤치락을 할 수 있는데, 평상시에 시장에서 거들떠도 안 보던 종목이기 때문에 내려갈 때도 받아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적은 거래대금으로 20억으로 갖다 하한가를 가는 게 20억으로 하한가를 갔잖아요. 이 두 개만 체크를 하셔도 이런 뉴스 없이 그냥 갑자기 쭉 하고 밀리는 그런 종목들을 피하는데 엄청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두 개만 하더라도 사실상 뭐 100%라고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90% 이상은 피할 수 있겠죠. 필터링을 1차적으로, 2차적으로 해서 넘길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당연한 생각을 해봤을 때 세력주 매매하는 입장에서 당연하네. 좀 쫄쫄이 차트, 시장에서 관심이 안 쏠릴 수가 없는 차트구나. 왜 조용히 올라? 세력이 시원시원하게 팡팡팡 쳐주는 그런 변동성 있는 종목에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관심이 쏠리는 종목에서 해야 되는데, 세력은 주가 올려서 개인들한테 떠넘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자극적인 뉴스들을 붙이고 자극적인 액션을 보여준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액션이 없는 거는 세력의 개입이 상대적으로 약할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거래대금도 평상시에 안 터지는구나. 평상시에 시장에 관심이 없으니까 당연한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뒤에 밀릴 때 받아주는 사람도 없어. 왜? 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사실상 이 두 개만 있더라도 상당히 높은 확률로 좀 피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다른 매매를 할 때도 요거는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항상 좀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피해, 저 종목들에 대해서 피해 입으신 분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